사무소 건축의 코어 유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네, 사무소 건축의 코어 유형 많이 묻는 문제입니다. 편심 코어형은 기준층 바닥 면적이 작은 경우에 적합하다. 편심 코어형은 한쪽에 코어를 배치하는 형식으로 소규모 사무실에서 많이 사용하는 방식 맞습니다. 독립 코어형은 코어를 업무 공간에서 별도로 분리시킨 방식이다. 네, 별도로 분리시켜서 독립이다라고 말을 하는데 어, 이 방식은 대신에 어, 업무 공간과 코어가 별도이기 때문에 어떤 쾌적한 그런 부분들은 있겠지만 어, 방재상 가장 불리한 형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심 코어형은 코어가 주, 중앙에 위치한 형, 유형으로 유효율이 높은 계획이 가능하다. 중앙홀에 코어가 배치된 형식으로 우리가 구조적이다, 구조의 어떤 효율이 뛰어나다라고 하면 중심 코어형 생각하시면 되겠고, 양단 코어형은 수직 동선이 양 측면에 위치한 관계로 피난에 불리하다라는 단점이 있다. 양쪽에 코어를 배치해서 피난에 가장 유리한 방식입니다. 그래서 피난에 불리하다는 거는 독립 코어형이고 양단 코어형은 이 중에서 가장 피난에 유리한 형식이다. 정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